나무묘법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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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경계 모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주 아금문 연득수지원의 열애 진실의 지극대성불가사의 견문축지계금보리 능전보신 소전보신 색상문자 즉시응신무량공동계 집시경시고자재면은미래 교제무지명제생선역신석방 공성불도 삼센제불심심묘전세생생세 시오제응대. 묘법연화경 오백제자 수기품 제팔이십오로남 미다라니자 종불문시지의 방편소위 설법우문수 제대세자 욕사라삼약보리기 부분숙세 인연지사 부문제유불 부문제불유 대자재 신통지력 및 등미증묘 심정용약 즉정자기도 불천도면예조각줄명자망조난 목부점사의작 신염세존 심기특 소위 유수순세간약간 중성이 방편지견이 위설법발출 중생차차탐차 아등어불공덕엄불능선 춘부세존 능지아등 심신본원이시불고제비고여등견시 부루나미다라니자부화상인 아상친기여 설법인중체위제일역상탄기 종종공덕 정근오지조선 아법능어사중시교리에 구조배석불지정법이 대요익동범행자 자사열의 무능진기 알론지변여등무리부루나단등 오지조선야법 여와과거 구십억 제불소 오지조선 불지정법업 비설법인중역최제일우어 제불소설 공무역 명료통달득 사무회지 상능심제청정설법무유여 구족보살신통지력 속이지명상수범행피불제인암예위지 실시성문이 부르나 이사방편요 익무랑 백천중생우와 무량하성지인 영리반육다라삼맥성보리 위정불투고 상작불사구와 중생제비고 부르나 여가질불설법인중이득질 음어와소설법인중역의제일러 흥법준 당내제불설법인전역구지지제오지조선불법연화 여거미래오지소서 무량무변재불지법 교화요익 무량중생령리 반욕따라 삼맥삼보리 위정불토고 삼선정진교화 중생점정구족보살지도 과무량하승직업 당어자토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오알범행 오알법명열애 응공정변지명행적산사 세간의 무상사주어장도전인사불세졸기보리 양하사등 삼천대천세 위일불토 절보위지 지평여장무요산농계 강구학칠보대간중만계중 대창궁정 근저공인천 교보양덕상견무제약도 영무여인 일체중생계이화생무유음료 득대신통 신출광명 비행자재진염경고정진지혜 보개금세 금세비상 이사장함 계곡중생상 이식일자법회식기자선열식 유무량하승지 천만억나유터제불자중 득대신통사무해지 선능교화 중생주로 비성문중문수교계소불능계 개덕구조 육동삼명급 팔해달 기불국도 유여시등 무량공덕장함성지 건명보명공명선정기불수명지 무량하승지거법요신고 불멸도기 칠보타 편만기고 이시세존요 중선차이 설계연 제비고제정불자소행도 선악방편고 불가사다의 불가득사이 지중량소법위에 어대지지고제보살 작성문연가이 무소방편 아재중생유자살 시성문 거불도시문도탈 무량종계실득성취수소 요계때 점당영작불미 내비보살행외연 시성문소요 염생사실자 정불도시중육사모 우연사견상아제자여 시방편도 중생야가구적설 종종연화사 중생문시자상즉 심즉에 의여 금차부루나 어삭천억불근수 소행도선호 제불법위구 무상에 이어 제불도 이어 제불소 원거제자상담은 유지의 소설무소의 능령중환이 미증유피번이 도불자이도 대신통구사무해지 지제근래둔 상설정정법 연창여시여의 교제 천옥중 영주대승법이자 정불토 미래역 공양 무량무수불 호조선정법역자 정불토 상의제방편설법무소외 도불가계중성취일체지 공양제열의 호제법보장 기후득성불 호명월법명 귀국면선정 질보소합성 건명위보명 보살중심다기수무량역 궤도 대신통 위덕역 구적중만계국도 성문역무소 십팔 삼명팔일달득 사무회지 지등위승 계국제중생음력계인한 일변화생 구상장 음식법회 선열신 객무여 직상무유제 여인역부제약도 보루나비고 공덕실상만당덕 정도연상 중심다. 이시천이백아란 심자제자 작신여마득관이 등 미증유약 세종각견수기여 대제자자 무력개어불지 자등심지 소념고마가삽시 천이백아란 아금당현전 자제여주한역사라 삼맥삼보리 어차중중하대 제자교진여비구 당공양 육만 이천억 불연후 독성위불 오활보명열애 응공정변지명행덕선서세간의무 포장보전인사 불세존기 오백아란 우로빛나 가섭가야 가섭나 제가섭가유타이 우타이 아누루다 이바다가 빛나 바꾸라주타 사가타 등계당득한 육타라 삼맥삼보리 진동일로 명월보명이시 세존요 중선차이 설계영 교진여비구 당변무령불과 승지검내상 등장가 상당도 광명구적 세신동명금초지방 일체지소경상설무상도 고호이보명기국도 종정보살예용맹함등으로 강유제 지방공이 무상공구공원 어제불작시공양인 심해대환이 소유한보국요여 시실여 불수육만겁 정법수배수상법구배시 본멸전인호기 오백백구 차제당작불 동호알보명전차이 소기야멸도지유모갑당작불기소화세간여거하금일국도지염장금제진동여보살 성문중정법금사 수명겁다소개여 상소멸 가섭미여시 가섭여이지 오백자제자여등 성문중역당부여시 기부제자외여당 미전설 이시 오백아란 어불전득수이기 득수기 원이용력 즉종자계 도불불전 두면의 조괴가 자책세존하 등성작신염자위 득국용멸도 금세이지 금내지지여 무지자 소이자 등응등 열애지여 이편자이소 소지위조 세존비하요인지 전후가 주치와 사시 세존비하요인지 진후가 취주위와 지시 진후관사당행이무가 보주계 기리지 거긴지와 도불급식의 이호행도와 위의식고극력구색 심대간난약 소유소득 편의위저거우진후 배우견지위 작시연둘제장보 하위의식 내지여지 야성명용여득알랑오육사자 어모년 일월 이무가부족에 여의리 금고연제 이여부지 금고운의 구자월심이지하여 금가이 흑소주상가여 이무소 비탄불령여시위 보살시교와 등영월심체지심 이심패망부지불가 기득아란도자위멸도자생간난득소위조 일체지원유제불칠금사제존가 고아등 자교시연 제비구 야등소등비구 경멸하고령여등 종불성근 이방평보시 열반상 이여위위 등멸도 세존하금 내지 질시보살 덕수한육타라 삼명삼보리기 시년심대환이 등 미등묘이시야약 욕중선자의 설계하 등문무상하는 속에서 환희미정유의 무량지불금어세존전자외제가고무 어무량불보 득소 열반분요 여무지우인 변자의 위조 비여빈궁이 왕지 진우가기가 심대부구설제요선이가 왕보주 직장내의리 무교이사거시와 불각지 신계기 유행했다고 구이식자재가 생심간난 득소편이종불원우자 불각내의리 유무가보주 여주지친우 견자빈인 고절직지시 소개주 빙견자주 기심대 우유제재불 오요기자자야 등 여교시 제존어장야상민견교와 역종무상원하 등 무지고 불강이고지 득소열반분 가종불구여 금불가구한 비실멸도 등 불성 득불무상의 이내위 진멸하금 종불문속의 장엄사금전자수결 급선자수결 심심편화니 원이차공저보벌체하등생등생도 동견무랑수 개고 무고.